여기는 합천 성주 헬기장이라고 부르는 곳이고요. 올라올 때도 영상 촬영을 했는데 안타깝게도 제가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휴대폰 메모리가 꽉 차가지고 중간에 끊겼어요. 그래서 지금 내려가면서 다른 휴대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이게 왜 화면이 울렁거리죠? 모르겠네. 또 얘는 또 왜 이러는지. 또 올라오면서 뭐 윈치도 쓰고 하여튼 생 난리를 쳤는데 그냥 하나도 안 찍혔네요. 그래서 지금 다른 폰으로 차에서 이제 평소 내비로 쓰던 폰으로 촬영을 하는데 얘는 아이폰보다 스펙이 좀 딸려서 영상이 깨끗하게 찍힐지 모르겠어요. 얘는 저가 모델이라서 손떨림 방지 기능도 없어가지고 과연 영상 퀄리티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내려가는 거를 쭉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비가 오다 안 오다 그러면서 이게 땅이 되게 질퍽거려졌어요. 초입은 괜찮았는데 이게 안전하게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지금 사륜 로우에 일단 고정해서 엔진 브레이크 쓰면서 내려가고 있고요. 하여튼 그래요. 지금이 11시 35분인데 오늘 출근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시간이, 주차감지 센서는 끄고 소리가 들릴지 안 들릴지 모르겠는데 지금 좌우로 차가 너무 많이 긁히고 있어요. 멈추면 안 되는데.
예, 차가 좌우로 조금씩 흔들흔들해요. 이게 땅이 질퍽거리니까 노면을 제대로 제가 가지고 가고자 하는 곳으로 차가 안 가요. 내려갈 때, 올라올 때 윈치를 썼던 구간이 있는데 거긴 또 어떻게 통과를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이게 내려갈 땐. 예, 여기는 2차 헬기장, 그러니까 올라올 때 여기가 1차죠. 올라올 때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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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그냥 쭉쭉 밀리네요. 차가. 브레이크를 조작을 전혀 안 하고 엔진 브레이크만 걸고 있는데도 차가 쓱쓱 밀려요. 땅이 다 진흙 저거라서 이게 좀 굉장히 위험한데, 오늘 비 온다는 얘기가 없었는데 소나기로 계속 쏟아지면서 그치고 쏟아지면서 그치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영상 퀄리티가 올릴 만한 퀄리티가 나올지 모르겠어요. 하도 흔들려서. 제가 첫 번째 영상이 옥게임도 갔을 때인데, 그때 이제 아유, 씨, 이렇게 차가 자꾸 엄한 대로, 그때 폰을 두 대를 가지고 평소 이제 내비로 쓰는 안드로이드 폰하고 아이폰하고, 아이폰 이제 예전에 쓰던 모델이긴 한데 동시에 촬영을 했었는데, 이 안드로이드 내비 폰은 영 이 화질이 쓸만하지가 않더라고요. 해상도도 낮고 그다음에 손떨림 방지 기능이 없다 보니까 엉망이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업로드도 잘 안 했었는데, 저 아이폰의 메모리가 꽉 찬 이유로, 꽉 찬 문제로 어쩔 수 없이 이걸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촬영 장비를 사고 싶은 생각이요. 있기는 한데 제가 전문적으로 유튜브를 할 것도 아니고 그냥 이거 제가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기록 남기는 차원에 가깝다 보니까 출근 때문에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내려가고 싶은데 이게 길이 엉망이라서. 아이고야, 여긴 또 아이고 아이고 씨. 참 뻘밭이 또 속도를 조금 내서 가야 돼요. 중간에 멈추면은 대량 난감이라서요. 제 차에는 윈치가 장착이 돼 있기는 한데 별로 가급적이면 가능한 윈치는 쓰고 싶지가 않아요. 일단 윈치를 쓴다는 것 자체가 벌써 위험한 상황을 초래했다, 뭐 그런 의미니까요. 그 윈치를 안 쓰는 게 제일 좋겠죠. 첫 번째 이유가 그거고, 두 번째 이유는 윈치 한번 쓰면 또 줄 풀러서 정리도 하고 막 그래야 돼요. 아까 윈치를 올라올 때 윈치를 썼다고 했는데 그게 윈치 제가 장착하고서 개시했던 거거든요.
일단은 나중에 알게 된 건데 윈치를 한 바퀴 정도는 남겨놓고 풀어야 되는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한 반 바퀴 정도만 남겨놓은 상태로 풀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만큼 멀리 윈치를 걸었던 거죠. 뭐 하여튼 그랬었고, 또 이제 한쪽으로만 힘을 거니까 한쪽으로만 감겨가지고 다시 또 풀고 감느라고 애먹었어요. 씹혀가지고 풀리지가 않는, 또 일일이 다 풀어서 어쨌든 다음에 또 쓰려면 또 해놔야 되니까. 아, 여기도 또 뻘밭이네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이게 다른 유튜버들 그 영상을 봤을 때는 제 차라도 충분히 올만하다 싶긴 했었거든요. 모하비 차량 같은 거 저기 lift up만 하고 AT 타이어 끼우고 뭐 그런 식으로 그런 분들이 쉽게 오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저도 똑같거든요. 저도 AT 타이어에 2인치업 lift up 했죠. 예, 그래가지고 왔는데 이게 생각보다 비가 요 최근에 비가 많이 와서 그래서 이게 길이 험해진 건지 모르겠는데 하여간에 올라올 때 겨우 올라왔습니다. 중간에 회차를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해서 막 고민도 많이 하고 올라온 게 아까워서 마저 가보자 했는데 여기가 또 휴대폰도 안 돼요. 제 핸드폰이 SK인데 SK 핸드폰은 데이터가 아니 통화권 이탈이더라고요.
예, 이게 U 플러스 폰만 아까 터지더라고요. 제가 데이터 sharing 심하고 차량 내비용 폰하고 해서 이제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의도했던 건 아닌데 이 3, 4 쪽에 폰이 다 있거든요, 유심에. 그랬는데 SK만 터지고 U 플러스만 터지고 나머지는 안 되더라고요. 잠깐. 오. 와, 이게 여기였던 것 같아요. 아까 제가 윈치 걸고 올라왔던 데가. 예, 아닌가? 여기 맞는 것 같네요. 여기 맞네. 지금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오른쪽 골이 깊어서 오른쪽 골에 빠지면 안 돼요. 근데 마음과는 다르게 차가 오른쪽으로 자꾸 가죠. 오른쪽 골에 빠졌습니다. 영상으로 보이죠? 차가 옆으로 흐르는, 이거 안 되는데? 이건, 어씨. 그래도, 이게, 그래도 불행 중 다행인 거는 내려가는 저거라서. 그러니까 올라올 때는 어떻게 답이 없었거든요. 야, 이게 지금 차 뒷면이 옆에 벽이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? 닿는 것 같아요. 지금 미러로, 사이드 미러로 보이지가 않는데, 제가 다 내려가서 차량 상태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흔히 말하는 견적은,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 다 마찬가지겠지만, 직장 생활하면서 자금의 여유가 있는 분이 누가 있겠어요? 부디 큰 견적은 발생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게 나뭇가지나 이런 기스는 각오를 했던 건데, 중간에 이런 단순 나뭇가지가 아니라 좀 두꺼운 저거에도 막 몇 번 나뭇가지를 부러뜨리면서 왔죠. 예. 이게 차가 영상으로 보일지 모르겠는데 타이어의 방향과는 상관없이 차가 흘러요. 이제 물 웅덩이 같은 곳에선. 그나마 물 웅덩이 부분 제외하고는 그래도 그나마 좀 괜찮은 편인데, 촬영을 다음부터는 다른 걸로 해야겠어요. 메모리가 좀 큰 폰, 큰 저걸로. 예전에 쓰던 폰 중에서 이제 아이폰 SE2가 있는데 걔는 메모리가 256이거든요. 한번 다음부터는 그 폰으로 촬영을 해보겠어요. 이제 대신에 이제 하드웨어 스펙이 딸리니까 과연 퀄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기존에 유튜브에 올렸던 영상들은 다 아이폰 12 미니를 찍었던 거거든요. 이렇게 보니까 제가 폰이 되게 많네요. 예, around view가 이런 곳 갈 때도 좋더라고요. 아이고야, 또 세게 긁었네요. 너무 에이, 속상해. 하여간에 around view가 주차할 때만 쓰는 게 아니라 이런 길 갈 때도 좌우 폭이나 또는 이게 운전석에서는 앞에 길이 안 보이는 경우가 많아요. 이렇게 위아래로 이렇게 경사가 심한 길은 운전석에서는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은데 around view의 이 전방 카메라가 아주 유용하더라고요. 제가 그 옷게임도 영상 올린 거 보면은 제가 자꾸 길이 안 보인다 안 보인다 그랬었는데 그게 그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. 그 당시에는 제가 이렇게 떠들 생각이 전혀 없었고 그냥 촬영만 했고 나중에 업로드를 하려고 보니까 혼잣말 이렇게 욕설들도 좀 들어가 있고 막 그래서 그걸 이제 묵음 처리 내지는 이제 삐 처리를 하려고 그랬었어요. 근데 이제 제가 컴맹이다 보니까 아, 이게 안 되더라고. 그래서 결국은 포기하고 그냥 올렸죠.
근데 뭐 조회수가 없어서 그런가 뭐 아무 문제는 없네요, 아직까지. 그래서 그 다음부터 이제 영상을 찍을 때는 아예 합주기가 돼서 찍었죠. 그러다가 오늘 또 올라오는 영상에는 조용했어요. 아무 말 안 하고. 근데 이제 메모리가 없어서 이제 중단된 걸 보고 이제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폰 또 바꾸고, 그래서 한번 혼자 주저리주저리 한번 떠들어 볼까 하다가 지금 이렇게 떠들고 있는 건데, 또 나중에 다시 이제 업로드 하기 전에 들어보면 또 되게 거시기 하겠죠. 자, 이제 또 이제 물골이 있는 길인데 또 이거를 고민이 되네요. 이거 어느 쪽으로 타고 내려가야 될지. 일단 왼쪽으로 타고 가보겠습니다. 아이고, 아이고, 깜짝이야. 예. 아유, 나무까지 큰 걸 또 건드렸네요. 오른쪽으로 붙을 걸 그랬나봐요. 이게 아까 이제 진흙탕이라고 해야 되나, 뻘탕이라고 해야 되나, 거기 몇 번 통과를 했더니 이제 브레이크 패드 같은데 물이랑 이게 많이 찼나봐요. 브레이크 살짝살짝 밟는데도 우득우득거리네. 아이고야. 아이고, 아이고, 차가 지금 뒤가 흔들흔들해요. 전에는 물 좀 들어갔다 그래서 이렇게 뿌득거리질 않았는데 이게 깨끗한 물이 아니고 흙탕물이라서 그런가 차가 엄청 뿌득뿌득거리네. 아이고.
아유, 씨. 조심해야 돼서. 깊어서 물골이.